네, BMW 335 컨버 차량이죠. 지금 CIC 옵션입니다. 순정 모니터 탈거해서 10.25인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나머지 고객님 지금 갖고 계신 뭐 LED하고 몇 가지가 있으시다고 해서 그런 것도 한번 다음 차 예약 전까지 시간이 될 때까지 한번 꼼꼼하게 시공해 드릴게요. 네, 일단 가조립해서 기본 테스트 합니다. 화면 잘 들어오는지, 화면 잘리는 거는 세팅 맞추면 돼요. 일단은 10.25인치고요. 안드로이드 부팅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세팅하는 건 공장 모드 세팅하고요. 일단 후방 카메라가 설정에 시스템에 후방 카메라 선택에, 네, 후방 카메라 돼 있죠. 얘는 335니까 네, 후방 잘 들어오네요. 늘 한결같은 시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 BMW 335 컨버 차량의 후방 카메라가 이게 좀 귀하죠. 요즘에 국산 후방 카메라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게 다른 제품 쓰니까 좀 놀고 고무캡이 벗겨지고 그래서 얘는 국산 써야겠네요. 국산 구해서 껴드렸고요. 배선 컨버 많이 타본 캡틴홍 컨버에 맞는 배선 작업 완료. 이제 후방 카메라 달았고요. 모니터 걸어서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전구류 좀 갈고 그릴까지만, 오늘 또 뒤에 예약이 있어서 거기까지 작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앞에 그릴 교체, 그릴은 간단해요. 위에 볼트 풀고 락 걸려있는 핀만 제끼면 그냥 빠집니다. 일단은 그릴을 교체를 했는데요. 잘 안 맞아가지고 글루건으로 좀 쌌어요. BMW 335 컨버 차량이죠. 10.25인치. 네, 이렇게 보시면 10.25인치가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이 바디들은 순정 모니터 있는 차량들. 12.3인치는 모니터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 보이거든요. 깔끔합니다. AUX용에서 차량 스피커하고 연결이 되고요. 필요한 어플들 깔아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지금 어플들 깔았고요. GPS 순정 연결해서 완벽한 수신율을 확인할 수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자동차 누르면 이렇게 순정화면 그대로 다 연동이 되죠. 후방 카메라, 오늘 새로 시공한 후방 카메라 깔끔하죠? 컨버터블은 어쨌든 차가 탑이 열리고 닫히는 차량이라 순정 배선과 동일한 방식으로 배선 처리를 해야 됩니다. 됐어요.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네요. 그릴까지 다 교체했고요. 또 나머지가 많은데 이거는 또 제가 이 다음 이야기 있어서 또 괜찮은 곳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